네. 자, 시원합니다. 오. 자, 옆에 소화기 안전하게 비치를 해놓고, 지금 처음으로 화목난로를 처음으로 떼는 거기 때문에 지금 환기를 다 시키기 위해서 문을 다 열어놨습니다. 자, 야, 거의 자리가 꽉 찼습니다. 굴뚝에 지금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오늘 <clears throat> 미니 화목난로를 가지고 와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odc 마크4 텐트를 쉘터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미니 난로 옆으로 지금 홀잭 작업 없이 이렇게 연통을 연문으로 빼서 이렇게 올렸습니다. 연통을 고정을 하고 불티 방지를 위해서 한 겹 더 작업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세팅을 했고 오늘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렇게 불보기 창이 보이고, 자, 이렇게 돼 있고, 날개는 지금 하나밖에 <laughs> 구입을 안 해서 하나만 설치를 했고, 지금 이렇게 텐트가 지나가는 부분은 방염포를 덧대 가지고 좀 더 안전하게 작업을 했고요. 자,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처음 미니 화목난로를 가지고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 처음으로 불을 지피는 거기 때문에 지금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문을 열어서 환기를 다 시키고 지금 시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대로 괜찮은 것 같고, 연통도 이렇게 기역자로 꺾어서 올렸는데요. 홀잭 작업 없이 바로 뭐 연문을 통해서 연통을 빼기 위해서 작업을 했는 것도 있지만은 이게 불티 방지 그런 효과도 있고, 자, 이렇게 끝부분도 불티 방지를 위해서 작업을 따로 했습니다. 자, 이렇게 폴대랑 이렇게 연통이랑 이렇게 고정쇠로 해서 연결을 해줬고요. 한 1시간 정도 앞으로, 지금 시간이 한 5시 13분이니까 한 6시 정도까지 1시간 정도 더 연소 작업을 하고, 그리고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 내일 아침에 상당히 춥다고 그러는데요. 저는 저 옆에 차에서 차박을 하고 쉘터 안에서는 그냥 저녁만 먹는 걸로 해서 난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불보기 창이 지금 앉은 자리에서 너무 낮네요. 테이블 위에다가 올려서 하는 방향으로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자, 이제 저녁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겹살에다가 햇반, 자, 이렇게 상추, 물미역, 신선초, 고추, 자, 상추, 신선초, 물미역, 고기 두 개, 맥주.